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2017년 5월 22일 <laughs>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, 자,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게 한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포츈카입니다. bj 포춘카고요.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고 있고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, 제가 스킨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스킨 이벤트가 뭐냐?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킨을 한 달에 한 번, 이제 매달 15일 날 이렇게 스킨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어떻게 참여를 하냐? 댓글을 꾸준히 달아주시면 돼요. 댓글을 꾸준히 달아주시면 제가 매달 14일 날, 매달 14일 날까지 올라온 댓글들을 쭉 확인해서 댓글의 개수와 댓글에 어느 정도 얼마나 성의 있게 썼는지를 보고 가장 댓글을 잘 달아주신 분에게 원하는 스킨 2000RP 이내에 <laughs> 2000RP 이내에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선물을 드리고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스킨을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그러니까 참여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? 어차피 댓글 다실 거라면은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달아주시면은, 네, 여러분 이렇게 무료로 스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원래는 이제 한 달에 한 분, 한 달에 한 분을 드리기로 했었는데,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을 또 너무 성의 있게 달아주셨는데, 너무 감사하잖아요. 그러면 제가 두 분에게, 추가로 두 분에게도 수수께끼 스킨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스킨은 못 드리더라도 수수께끼 스킨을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이쁘게 달아주시면은 제가 앞으로 스킨을 많이 많이 드릴 수 있도록, 네, 보답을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은 구독자도 적고, 예, 수입이 적어서 이렇게 이 정도밖에 못하지만 앞으로 조금 더 많은 영상과 조금 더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구독자도 늘고 조회수도 늘고 이렇게 늘어나면은 제가 나중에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걸 베풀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분 이상, 나중에 또 하루에 한 분 이상 이렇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여러분들 고마워요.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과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더워.